안녕하세요. 찬드라 여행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산광역시 금정구에 있는 회동호 수변길의 동쪽편 일부를 걸어본 영상입니다. 우리는 회동호 누리교에서 출발하여 수변길을 따라 약 4km쯤 나아갔다가 원점회귀하였습니다. 원래 이 코스는 금정구 회동동에 있는 동대교에서 출발하여 금정구 선동 상현마을까지 일주하는 방법도 있으나 코스의 양쪽 부근에 차도와 임도를 걸어야 하는 구간이 많아서 오늘 우리는 숲이 많은 이 구간만 걷기로 하였습니다. 금정구 선동 상현마을에서 기장군 철마면으로 이어지는 도로를 따라 약 1.5km 정도를 가면 회동호 누리교가 있습니다. 회동호 누리교는 2022년 10월에 개통하였는데 111m의 길이에 폭 1.5m의 보행교입니다. 우리는 누리교 입구 주변 도로변에 주차를 하고 누리교를 건넙니다. 누리교에서 본 왼편 철마천 상류 모습이고요. 오른편 회동 수원지 쪽 모습입니다. 누리교에서 내려와서 숲길로 들어섭니다. 200m쯤 간 지점에 갈림길이 나오는데 왼편 길은 임도로 가는 길이고요. 우리는 수변길로 직진합니다. 수변에 피어있는 진달래꽃이 참 아름답네요. 숲 사이로 회동호를 바라봅니다.
멀리 금정산도 보이고요. 여기는 지금이 진달래가 절정인 것 같네요. 수변길을 지나고 임도로 올라왔습니다. 임도를 따라 300m쯤 올라가니 전망정자가 나오네요. 최근에 신축한 듯합니다. 정자 앞에 화사하게 핀 진달래가 참 아름답습니다. 바로 앞에 구엉산이 보이네요. 회동호 위쪽이고요. 바로 앞 대숲이 있는 쪽이 오륜동 마을입니다. 임도를 따라 200m쯤 올라가다가 오른편 쉼터가 있는 수변 쪽으로 다시 내려갑니다. 쉼터 앞에서 회동호 상리 쪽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다시 수변 숲속길이 이어집니다. 이쪽은 구엉산 쪽입니다. 여기서 수변길로 더 가지 말고 임도로 올라가라는 표지가 있네요. 이제 비탈길을 따라 임도로 올라갑니다.
임도를 따라 누리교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올 때 지나왔던 전망정자도 지나고요. 여기는 선동 마을 쪽도 보이고요. 저 멀리 우리가 출발했던 누리교도 보입니다. 임도 삼거리에서 왼편 숲길로 내려갑니다. 여기는 올 때 지나왔던 삼거리이고요. 오른편 숲길을 따라 누리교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